우리나라에 진출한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 혹시 해당 브랜드의 현지 가격과 우리나라에서의 가격 차이가 상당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대표적인 사례로 팀홀튼과 에비앙, 슈프림, 차백도 등을 꼽을 수 있는데요. 그 구체적인 가격 차이를 설명해드릴게요. 캐나다의 국민 커피 브랜드 팀홀튼의 경우 팀빗 10개 잎 상품의 캐나다 현지 가격은 2.99달러, 한국에서의 가격은 7,000원입니다. 프랑스의 생수 브랜드 에비앙은 현지 유통업체 소비자 판매 가격 기준 3.36유로이지만 한국에서의 가격은 17,080원이죠. 차백도는 올해 한국에 론칭한 중국의 버블티 브랜드인데요. 오레오 밀크티의 경우 중국 현지 매장에서의 가격은 14위안이지만 한국에서는 5,300원에 판매되죠. 작년에 한국의 첫 오프라인 매장을 연 슈프림 역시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다고 알려진 일본보다도 소폭 높은 가격으로 한국 판매가를 책정했습니다. 이는 유통가격과 관세를 고려하더라도 상당한 차이입니다.
What?
이러한 글로벌 기업들의 국가별 가격 책정 정책, 저희는 그 타당성에 대해 끊임없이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똑같은 제품이 한국에 들어오기만 하면 더 비싸지는 걸까요? 마케팅 수단의 일환으로 브랜드 고급화 전략을 위한 한국 프리미엄이 붙었기 때문입니다. 프리미엄 전략이란 높은 가격, 희소성 등을 발생시켜 소비자들에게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전략입니다. 크게 네 가지 프리미엄 마케팅 전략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위에서 언급한 대부분의 기업들은 같은 제품을 한국에서만 비싸게 판매하므로 고가 전략을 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외 브랜드의 한국 프리미엄 전략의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저희 GLOTA 4조가 직접 팀홀튼 신논현점을 방문해 보았는데 그 생생한 현장을 담은 영상 함께 보시죠.
시작.
나는 아이스캡.
와우. 모로 오렌지 퀸처 막 이런.
모로가 뭔지 아세요?
몰라.
모르겠어.
심지어 퀀처야.
모르겠어. 그럼 샤인머스켓 먹을까요? 아, 맛있을 것 같다. 리유라고 하니까. 이거요? 트리플 머쉬.
네. 요거 하나 시킬까? 저, 네.
이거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짜라라란.
저는 샤인머스켓 퀸즈를 찍었는데요. 맛없습니다.
<laughs>
저는 메이플 라떼를 마셔봤는데요. 맛있습니다. Good.
어.
저는 아이스캡을 시켰는데요.
네.
맛있습니다. Good.
Good.
더블 더블 시켰고 진짜 맛있어요.
그니까.
우리가 우왕좌왕이긴 한데 불 쓰러졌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대박.
진짜 맛있어. 솔직히 내가 만약에 이 집 근처에 살았다. 그럼 아침 약간 먹으러 올 것 같아.
난 진짜.
응, 나 먹을 것 같아.
응.
아, 얘는 그냥 다 떠나서 맛있어.
응.
브랜드를 떠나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스타벅스 샌드위치보다 성의 있는 거. 여기는 그냥 돌려만 나왔어.
맞아. 약간 빵도 구운 것 같지도 않고 치즈가 녹아있지도 않고 한데, 그리고 이 메뉴를 진짜 잘 뽑았다.
응.
버섯도 이렇게 많이 넣고 트러플도 이렇게.
응, 엄청 많아, 뭐.
바바에서 5,000원짜리 샌드위치 먹는 것보다 이렇게 따끈따끈한 좀 갓 나온 걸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이런 게 바로 팀홀튼이 노린 프리미엄 전략?
두둥.
근데 여기가 캐나다에서는 약간 어떤 카페 이야?
캐나다에서는 약간 완전 대중 카페.
약간
약간 메가커피 느낌, 컴포즈 커피 느낌.
스타벅스 정도는 아니고.
진짜 싸고
헐.
그 캐나다 사람들이 되게 놀랐다고 하잖아요. 우리한테는 그냥 되게 대중적인 카페인데 한국 사람들 줄 서서 먹는다 그러니까.
그냥 맛있긴 해.
어떤 게 더 맛있어?
응.
<laughs> 근데 팀멜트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이건 진짜 맛있다.
직장인들이 진짜 딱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나가기 너무 좋은데?
근데 계속 이용만 해서 진짜 그런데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근데 팀홀튼이 뭔가 한국에서 비싸다고 하는데 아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 보니까 4,000원인 거야.
응, 맞아.
스타벅스보다 약간 싸긴 싸잖아.
맞아. 그 사람들이 막 그러더라. 스타벅스 팀홀튼 먹을 거면 그냥 스타벅스 사 먹자. 약간 이런 사람들이 많더라고.
맞아.
그냥 아는 맛? 평범한 맛? 당뇨 걸릴 것 같아.
응.
너무 달다.
아니, 나도 사실 이거 나한테 너무 달아, 내 기준.
다 달아.
이렇게 포장지가 좀 신기하고 예뻐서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이제 이런 쇼핑백 같은 것들도 사람들한테 패션 아이템이 되잖아.
응.
약간 이런 것도 사람들이 그냥 팀홀튼 먹었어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응.
인증용.
인증용.
하지만 저는 팀멜트 먹으러 올 것 같아요.
저도요.
오늘 4개 중에 어떤 거 먹으실 거죠? <laughs>
근데 왜 그렇게 외국 브랜드가 한국 브랜드랑 가격 차이가 나는지 다들 아시나요? 아니요?
왜죠? 안녕.
저희가 직접 팀홀튼 매장에 방문해본 결과 프리미엄 전략을 제대로 겨냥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캐나다 현지에서는 가성비 커피로 여겨지지만 한국에서는 스타벅스 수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초기 팀홀튼 열풍에 비해 가격 정책에 대한 소비자들의 의구심은 점점 커졌습니다. 요즘 소비 트렌드는 고가 매장에서는 가심비, 초저가 매장에서는 가성비를 챙기려는 똑똑한 소비에 맞춰져 있지만 팀홀튼은 그 중간으로 상품 및 서비스의 품질이 탁월히 뛰어나지도 않고 가격이 현저히 저렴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다수의 글로벌 브랜드가 한국 진출을 염두에 두고 있는 가운데 해외 브랜드의 가격 정책에 대해 더욱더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프리미엄 커피 브랜드 바샤커피는 지난 1일 한국 1호점을 론칭했습니다. 바샤커피 역시 글로벌 프리미엄 커피 브랜드이지만 한국 판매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테이크아웃 커피가 한 잔에 11,000원으로 한국에 입점한 여타 브랜드의 가격보다도 상당히 높은 가격 포지셔닝을 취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러한 해외 브랜드의 가격 정책에 대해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커피 외에도 생활가전, 의류, 외식산업 등 다양한 분야의 브랜드들이 한국에 진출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해외 브랜드에 대한 막연한 호기심으로 방문하는 것보다는 해당 브랜드가 한국 소비자들을 위해서 가격 포지셔닝, 프로모션, AS 등을 진행하고 있는지 찾아보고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5분 무역뉴스 글로타 4조였습니다.